네, 이제 도면 만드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 문서를 열어서 우리가 이렇게 양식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지금 팔 반, 십 반 만들었고 이제 구 반도 만들면 여기 양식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열어서 어, 저는 선생님은 요게 두 개가 있고 구 반은 구 반대로 있을 거고 각자 반의 거를 열어서 확인을 누르신 다음에 어, 일단 model view 뜨는 거는 끄고요. 일단은 이렇게 음, 다 설정이 되어 있는 도면 양식이 뜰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도면을 view palette를 통해서 가지고 올 건데, 자, 일단은 점점점 요거를 클릭을 해가지고 어, 파트를 불러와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바닥, 음, 바닥 있죠. 베이스 또는 뭐 베이스, 바닥, 밑면, 밑판 어, 이렇게 만들었던, 저장했던 모델링을 선택을 하시고 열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쭈루룩 하고 형상이 이렇게 들어오죠. 그래서 얘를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끌어다가 쭉 끌어다가 화면에 가득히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투상도를 선생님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만 뽑아서 어, 평면도 우측면도 이렇게 다 뽑아 볼게요. 이렇게 뽑아보면 얘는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끄고요. 지금 우리 삼각법에 의해서 투상을 하게 되면 얘를 정면이라 치면 얘는 평면, 얘는 우측면도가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요거는 우리는 확실한 삼 티짜리 형상이거든요. 삼 티. 그래서 요거를 이 형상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얘, 얘 특정할 형상, 얘를 딱 보면은 어떻게 생긴 형상인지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정면으로 설정하는데, 어, 요 우측면은 우리가 꼭 있어야 하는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기도 음, 윗면과 우측면이 나타내는 거는 이 폭, 두께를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형상은 삼 티로 균일한 형상이기 때문에 윗면이 필요가 없어요. 윗면. 굳이 없어도 된다. 그러면은 우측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측면, 우측면 요걸 보고 이 두께를 제외한 어떤 것도 사실 여기서는 이 정면으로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형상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우측면도 크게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러면은 두께는 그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건가요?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노트를 통해서 노트를 클릭을 해서 여기에다가 두께를 입력을 합니다. 그냥 그렇죠? 삼 티, 삼 티라고 주면 되겠죠. 그냥 이 상태로 두께만 줘도 충분히 아, 얘가 두께가 삼 티고 요렇게 생긴 거구나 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치수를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 중앙에다가 충분히 놔도 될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중앙 가까이 놓으시고 먼저 가로치수 하나 뽑을까요? 가로치수 하나 뽑고 치수를 이렇게 뽑으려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 소점, 소수점, 그쵸? 둘째 자리까지 표현이 되고 있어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그러면 이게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되는 것과 우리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 안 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칠십이란 치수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되는 요거하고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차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냥 우리는 그냥 칠십이면 칠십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뒤에 영영이 있어도 상관없이 이해를 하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도면상에 소수점은 이렇게 첫째 자리, 둘째 자리까지 표현되면 그 도면에서 공차값을 표현합니다. 다시 말하면 칠십은 그 도면에서 표현하는 허용 공차 범위 안에서 칠십이란 기준 치수에 맞춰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칠십 점 영영은 도면에서 표현하는 공차 플러스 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 칠십 점 영영에 맞추라는 얘기예요. 그럼 실제로 가공이 어떤 게 더 정밀하게 될까요? 네, 그렇죠. 당연히 요 칠십 점 영영으로 표현한 것까지 이게 더 정밀한 가공을 해서 실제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으로 기입했을 때와 칠십 점 영영이라고 표기했을 때 두 개의 가공비는 엄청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가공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게 칠십 점 영영이기 때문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맞춰야 되는, 음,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소수 자리를 없앨 수 있는데 그 방법은 설정, 시스템 옵션에 들어가셔가지고 문서 속성에 치수, 그 다음에 주요 정밀을 일단 없음으로, 음, 여기를 다 둘 다 없음으로 설정을 해줄게요. 둘 다 없음으로 여기를 이렇게 설정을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다 소수 둘째 자리까지가 없어졌죠. 그래서 우리가 도면 템플릿 설정할 때도 지금 이 설정 방법을 여기에서 설정을 하고 왔으면 이 치수값도, 어, 이렇게 없음으로 설정을 하고 도면 템플릿을 만들었으면은 그대로 쓸 수 있었을 텐데 굳이 이렇게 다시 설정을 해서 매번 설정을 해야 되는 일이 생겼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런 것들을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변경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능력을 갖춰야 되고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굳이 하지 않고, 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치수를 뽑으시면 되는데, 혹시 치수를 뽑다가 아, 선, 이거는 저 치수선에 정확하게 치수선에 정확하게 가운데에 자동으로 뽑히게 하고 싶어요. 또 그런 친구들이 있죠. 그러면은 또 설정 탭에 가서 어, 도면 치수에서 쭉 가보시면, 자, 치수 보조선의 중앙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체크를 하고 빠져나오시면 치수를 뽑을 때 이렇게 어? 중앙에 안 들어가네요. 치수 보조선의 중앙? 왜 안 들어갈까요? 설정을 하고 나왔는데 이게 그 메뉴가 아닌가요? 음, 여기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죠. 그래서 그 메뉴에서 수정을 할 수 있어야 하죠. 그쵸? 표시 유형, 접선 표시, 은선 제거. 그래서 요런 기능들도 한 번씩 살펴보시고, 선생님도 다 외울 수는 없어요. 자동으로 가로 붙여주기. 음, 왜 안 될까요? 네, 암튼 이렇게 해서 전체 치수 뽑아주고, 치수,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아, 이제 들어오네요. 중앙으로 들어오는 거. 이렇게 화살표가 바깥에 이렇게 어지럽게 뽑혀져 나오면은 음, 불편하니까 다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으면 집어넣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예쁘게 도면도 예쁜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가 봐 보더라도 예쁘게 볼 수 있는 도면을 만들어주는 게 좋죠. 조금 안 맞는데 그냥 일단 둘까요? 음, 이 정도 표현하면은 충분히 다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고 저장. 그래서 저장을 누르면 여기 파일명에서 우리 속성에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갖고 오는 파일명이 아예 이렇게 바닥이라고, 선생님은 이걸 바닥이라고 했고 다른 친구들은 베이스 이렇게 표현했을 텐데 그렇게 다 설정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저장, 저장을 하시면 아까 그 만들어진 폴더에, 음, 폴더에 어, 바닥이라는, 지금 선생님은 이거는 다른 반 수업할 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일단은 이름을 좀 다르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파트 이름이랑 음, 파일, 도면 파일 이름이랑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저장을 하시면 되고, 선생님은 저장 그냥 일단 안 하고 올게요. 왜 그러냐면 이걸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어떤 파트가 있으면 그 파트 밑에 도면이 있고 파트 밑에 도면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손잡이 파 모델링 한 게 있으면 도면이 있고, 파트가 있으면 도면이 있고, 파트가 있으면 도면이 있고, 이런 형태로 내가 비오엠의 부품이 열 개였다. 그럼 열 개의 모델링에 각각의 도면이 존재하게 이 폴더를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 어셈블리 도면도 어셈블리도 도면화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셈블리 도면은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고, 그런 식으로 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또 이어서 다시 도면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이걸 그걸 그렇게 다 하라고요?
그렇죠. 파트마다 하나씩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형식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이거예요. 도면 양식 그냥 불러내고, 어, 우리가 이거를 실제 회사에서 어, 도면 설계 업무 하는 사람이 이걸 도면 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프리랜서 중에는 이 도면 치는 거 도면 장당 한 장당 뭐 삼만 원, 만 오천 원 뭐 이렇게 받아요. 그러니까 도면에 치수 뽑는 거 있죠. 치수 뽑는 거. 그게 도면 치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엔지니어가 설계 다 하고 이렇게 도면을 만들어야, 도면화 시켜야 되니까 그 일은 그냥 어떻게 보면 또 단순 작업이니까 일을 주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불러내가지고 뭐 축, 축, 여러분 축 이런 거는 뭐, 뭐 하면 돼요? 이거 뭐 있으면 돼요? 이거 뭐 말할 것도 없죠. 이거 뭐 그냥 이러면 끝나죠? 그쵸? 축은 뭐만 있으면 되나요? 길이값, 그 다음에 파이값. 이러면 끝나죠? 이러면 이 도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거 몇 인지도 맨날 써줘야 돼요?
어떤 거?
몇 인지도 계속 맨날 써줘야 돼요?
이, 이거 축은 안 써도 되고, 그쵸? 다른 거는 써줘야죠. 다른 거. 이러면, 이러면 끝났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제 축하고 있는.
아, 이거 도면 형식을 바꿀 거 그랬다. 없음.
근데 이거 하려면 아까 그 쌤 말한 속성의 링크 그거 먼저 하고 이거 다 해야 되지 않아요?
거기
어, 그러면은 이거 안 건드려도 편하지.
뒤에서 안 봤잖아요.
그치?
아, 그걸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또 저장, 또 구동축으로 저장하고, 또 새로 양식 열어가지고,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진짜 심플한 거예요. 그냥 기본적으로 view도 한두 개만 있으면 되고, 치수도 뭐 손잡이, 뭐 많이 복잡할 게 없어요.
다 할 수 있을
아, 정면 뭐 이렇게 갖고 오면 이거 하나면은 다 되죠. 치수 줄 거. 여기 파이값, 파이 주고 여기 주고, 그 다음에 뭐 있으면 되냐 여기.
어,
전체
그러니까 이 십구 지장은
그치. 이거 있으면 되고.
그 저장이 안 되는 거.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없어요. 이건 끝이에요 또. 그러면 노트로 또 여기다 써.
하면 이제 저장하면
이거 없는 걸로. 여기다가 삼 티, 삼 티.
불러놓은 거 파이썬
네, 선생님 여기다 구멍을 안 뚫었구나. 중심선 표시.
그냥 보내는 어, 그래 보내는
이렇게. 어우, 어우. 이거, 이거 하다 보면, <laughs> 얘들아 봐봐. 선생님 설계 불량이야.
응?
중심 안 맞지?
와.
오.
이런 게 나옵니다. 네, 파트 치다 보면, 어, 잘못된 게 나오죠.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거 못 만들죠. 이거 못 만드는 거예요.
어, 무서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아니, 음, 음,
얘를 불러내야 돼요. 아, 아직 저장을 해서 안 해가지고 안 열리나? 얘를 파트를 열어가지고 설계 변경을 해야 돼요. 손잡이. 이렇게 모델링해서 바꿔놓으면 또 자동으로 와, 이런, 이런 일이. 이렇게 완전 정의를 안 시키면 이런 일이 벌어지죠. 평. 자, 자, 됐죠? 예, 저장하면 도면에 가서 보면 음, 바뀌어 있어요. 재생성 되죠? 여기 보시면 정확하게 맞아졌죠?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좀 빼고. 자, 지금 이거는 우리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아까 요거 소수점 지우라고 했죠? 그래서 요거는 꼭 굳이 설정해서 안 하시고 여기 각자 메뉴에 있는 상태에서 바꿔주셔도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선생님이 팔 점 오로 설계를 해가지고 소수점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만 나오게 만들어 놓으면 되고, 이렇게 각각으로 왼쪽에서 속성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음, 이렇게 다 됐어요. 그럼 또 여기 저장. 어, 저장.
근데 손잡이 두 개 있으면 두 개 그려야 돼요?
헉, 손잡이가 두 개면 두 개예요? 아니죠. 그쵸? 왜냐면 이게 수량이 두 개인 거지 여기 두 개의 도면을 뽑을 필요는 없죠. 똑같은 거 두 개를 뽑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비오엠에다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잖아. 얘는 두 개다. 그러면 만드는 사람이 이거를 두 개 만들면 되는 거지. 이해함?
음, 네, 이해했습니다.
그냥 각각 다 하나씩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모델링 파트 하나에 도면 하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